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인지컨트롤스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023800이 되겠습니다. 개미현재 시간 2021년 10월 5일 화요일 오후 2시 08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인지컨트롤스는요, 저희 동학개미TV에서 추천을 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추천 매수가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딱 거의 현재 가격이랑 비슷합니다. 15,000원 이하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추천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15,000원 이하에서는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라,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라 라고 이야기해 줬고요. 현재는 드디어 매수가 위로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 부분이 유지가 될지 아니면 장 끝나기 전에 또 밀릴지는 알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종목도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은요, 어떤 게 있냐라고 했을 때 저희가 추천했었던 추천 매수가를 꼭 지켜주세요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종목을 계속해서 담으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평균 단가는 사실상 제가 추천드렸던 그 가격보다도 훨씬 아래 구간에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이 종목 2만원만 가도 후원 많이 해주겠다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요. 목표가 너무 소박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2만원은 너무 작다. 최소 25,000원, 3만원까지는 한번 가지고 가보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2만원을 갔을 때 후원을 좀 <laughs> 많이 해주신다라고 하시는 분은요, 약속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다. 개인적인 바람도 가지고 있더라. 그렇게 <laughs> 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인지컨트롤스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요 회사는 일단은 자동차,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2차전지, 자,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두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동차도 그냥 자동차가 아니죠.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동차가 아니라 수소와 전기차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자동차 관련해서 관련해서 이 계약을 맺은 것들을 보면 계약을 맺은 것을 보면은 여기 미래에 대한 계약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계약을 맺었을까라고 봤을 때 이 회사는 현재 가솔린 자동차가 아니라 다 그 내년에 또는 그 다음 년에 만들어질 이 수소차 또는 전기차 관련해서 계약을 맺었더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인지컨트롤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종목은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 맞고요. 미래가 보장이 된 회사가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인지컨트롤스라고 하는 이 종목은요, 우리가 계속해서 가지고 가셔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인지컨트롤스는요, 가져가시면 되겠고, 내년 또는 또 그 다음 년까지 가져가도 솔직히 괜찮은 종목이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전화가 와가지고요. <laughs> 잠시 살짝 끊어졌습니다. 어쨌든 간에 미래에 대한 이 계약을 계속 맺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겠고요. 그리고 뭐 수소, 전기차 관련해서는 현재 요 회사가 현대 기아 자동차라고 해가지고 요 회사에다가 납품을 지금 하고 있다. 또한 이 제네럴 모터스라고 들어보셨죠? GM에도 납품을 하고 있다. 그리고 2차 전지 관련해 가지고는 이 배터리 모듈을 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요거 관련해 가지고는 현재 SK 이노베이션에다가 자, 납품을 지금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현재 그래도 한 6% 정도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지만 나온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추천했었던 가격과 대비를 해 봤을 때는 사실은 그렇게 오른 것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량도 조금씩은 나와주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 거래량 대비했을 때는 오늘 뭐 밑꼬리 달고 갑자기 빼서 확실하게 빼서 종료를 할 종가를 형성할 구간으로서는 보여지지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봉 차트인데요. 이거를 10분봉으로 봤을 때 자, 9시 장 시작하고 나서 많이 올라갔어요. 1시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부터는 내려왔지만 그렇게 크게 내려온 것도 사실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아무튼 간에 요 인지컨트롤스는 우리가 계속해서 가지고 가야 되는 종목이 맞다. 일봉으로 봤을 때는 현재도 바닥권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지컨트롤스가 되겠고요. 인지컨트롤스 보시게 되면은요, 이 회사는 다른 것보다 우리가 공시를 확인해 보는 것이 굉장히 좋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작년입니다. 올해와 작년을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작년에 나왔던 이 공시들을 좀 볼까 합니다. 전기 차량 냉각수 밸브 공급, EV 차량, 전기 차량 냉각수 밸브 공급이고요. 192억입니다. 조금씩 빨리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 공시에 대한 부분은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기 때문에 아, 나는 이거 봤어라고 하면 적어도 한 2분 이상 뒤로 넘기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192억이고요. 현대자동차, 그리고 이 판매 지역이 국내 울산화성이고요. 자, 2022년 1월 2일부터 2026년 12월 31일까지 들어가더라. 내년부터 들어가는데요. 미래에 대한 실적이 이미 만들어졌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8월 13일 날 BNL 외 3종 에어클리너입니다. 657억 원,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다. 인도 러시아고요. 현대자동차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2020년 8월 31일부터 작년부터 들어가고 있죠. 2031년 6월 30일까지 들어가더라. 그렇게 보여집니다. 즉 2030년까지 31년까지 실적이 보장이 되었구나. 그렇게 보시면은 또 되겠습니다. 자, 9월 1일입니다. 작년입니다. 멀티밸브 CSS 625T CCV입니다. 자, 1080억 정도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제네럴 모터스고요. 그리고 2020년 8월 31일부터 2028년 12월 31일까지 들어간다. 역시나 미래에 대한 실적을 맺었다. 보장이 되고 있고 현재는 지금 납품 중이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9월 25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전부 다 작년입니다. 올해가 아닙니다. ITM 통합 유량 제어 밸브고요. 667억 원에 계약을 했다. 현대기아 자동차라고 분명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2023년 1월 1일부터요. 2026년 12월 31일까지 들어간다. 이렇게 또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넘어와 가지고요. 작년입니다. 계속해서. 자, 작년 10월 여기 5일 날에 보시게 되면 여기 EV 배터리 모듈 위탁 생산이 되겠고요. 3,937억 원이 되겠습니다. 계약 상대가 SK이노베이션이고요. 시작일이 5월 1일부터 2021년 올해 5월 1일부터 2027년 12월 31일까지 들어가더라. 그렇게 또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에 굉장히 큰 계약을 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결국에는 2030년 또는 31년까지는 실적이 보장이 된 회사가 맞구나라는 것을 요 공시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혁신기업 국가대표 천으로 선정이 됐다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당사는 여기 있죠. 이에 따라 당사는 수소 전기자동차 연료전지 효율성 향상을 위한 열관리 냉각수 제어밸브 기술력 강화 및 열관리 통합 모듈을 개발하여 미래 성장력 사업 다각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11월 27일 날 한국판 뉴딜 기술혁신협력 공동선언 및 지원계획 발표고요. 이에 따라 당사는 수소전기차 상용차 연료전지 효율 및 성능 향상을 위한 열관리 시스템 통합 모듈을 개발하여 미래 성장력 사업 다각화와 글로벌 경쟁력 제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와가지고요. 여기 5월 11일 날 요거는 이제 2021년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드론용 15kW 연료전지 파워팩 시스템 개발 국책과제 컨소시엄 업체로 선정이 되었다. 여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제명 농업용 물류운송 드론용 순정격 출경 15kW급 연료전지 파워팩 시스템 개발에 열관리 장치 부분 컨소시엄 업체로 선정이 되었다. 이에 따라 당사는 기존 수소전기차 열관리 핵심 부품 및 통합 모듈 기술을 수소 연료전지 드론 및 도심항공 지게차 등으로 확대 적용하여 사업 다변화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자, 5월 20일 날 올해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고요. 폭스바겐 MEB 플랫폼 배터리 제품입니다. 2,564억 원 정도 계약을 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내년 8월 1일부터 2030년 12월 31일까지 들어가더라. 자, 2030년 31년까지 실적이 역시나 또 보장이 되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6월 8일입니다. 현대기아자동차 EV 배터리 승원히트 공급 계약이고요. 600억이 되겠습니다. 현대기아자동차 주식회사고요. 계약기간이 자, 2023년 4월 1일부터 2029년 12월 31일까지 들어가더라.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현대기아 자동차와 계약을 맺었구나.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7.5% 올라가고 있는데요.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이 종목은 제대로 시세를 보여주지를 못했다.
계속해서 보유를 하시는 것이 맞고요. 가지고 가시는 것이 맞다. 굳이 매도를 할 이유가 있을까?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유 의견 드리고요. 이제 시작이다. 이제 다시 수익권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 종가의 15,000원 밑에서 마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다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실적이 보장이 되었고요. 사실은 이런 종목은 올해 말까지가 아니라 내년까지 갖고 가도 정말 괜찮은 종목 중 하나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1차 목표가 개인적으로 25,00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30,000원까지도 가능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